엔젤스히어로즈 슈퍼파이트 오늘의 첫 번째 경기 이 라운드가 시작됩니다. 자, 일 라운드로 확실히 좀 분위기를 빼앗긴 김경록.
그렇죠. Inside low kick.
네.
맘 편하게 들어오면서 하산 선수가 펀치가 날릴 수 있게끔 해서는 안 됩니다. 자, 아웃사이드 쳐보니까 low kick 타이밍에 오른손 던져봤던 하산. 오, body shot.
자, 지금도 펀치가 좋아요, 하산. 아, 김경록이 조금씩 다가갑니다.
자, 그렇죠. Inside low kick. 편하게 만들어 놓으면 안 됩니다.
네.
하산 선수가 편하게 펀치 치게 만들어 놓으면 안 되고요.
라이트!
자, 또 그 타이밍을 하산 선수 읽으려고 하니까 결과적으로 누가 더 위험을 감수하면서 더 전략적 경기를 하느냐, 이것이 바로 타격전 공방에서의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겠고요.
네. 자, 지금 저 하산의 왼손 그 잽이 상당히 잘 들어가요.
자, 그럼 왼손이 또 들어가게 되니까 오른손도 자신감이 생기는 거고요.
네. 그렇죠.
자, 앞서 일 라운드에서는 neck clinch 이후에 knee kick이 좀 정확하게 들어갔었는데 확실히 그 하산 선수의 기세가 좋고 또 김경록 선수의 그, 그 타격 데미지 이런 것도 있다 보니까 완벽하게 어, 또 끌어당기진 못하는 모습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네. 자, 지금도 좀 들어오면서 짧은 펀치 들어옵니다. 하산. 이 라운드. 김경록 한번 노려봤는데요. 자, 지금 떨어뜨렸습니다.
네.
Takedown 성공.
자, 오른손 다리로 왼쪽 발 뒤에 잡아주면서 정말 기회 제대로 잡았고요.
네. 네. 그렇죠.
바로 full mount까지 올라갔습니다.
자, 지금 포지션은 너무 좋거든요. 자, 케이지에서 이제 발을 떼야 합니다. 하산.
자, 지금 오른쪽 그 왼쪽 겨드랑이 쪽에 어, 지금 목 걸려 있지만 충분히 풀 수 있고요.
네. 자, 뺐고요.
이거 살려야죠.
자, full mount 상황인데요. 자, pounding 들어갑니다. 자, 일어서려 하고 있는 하산. 하지만 계속해서 중심을 돌리면서 pounding 내려찍고 있습니다. 김경록 pounding.
자, 이런 상황은 또 하산 선수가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그런 상황일 겁니다.
네. 그렇죠. 어, pounding, pounding 들어가고 있어요.
이거 살려야죠. 자,
자, 지금 거의 일방적인 게임인가요? 자, 하산 선수가 전혀 공격의 의사가 없습니다.
자, 자, 계속 referee가 체크를 하고 있죠.
아, 체력이 좀 빠졌나요, 김경록? 살짝 쉬어갑니다.
자, 김경록 선수 어, 계속 잡아주고, 그리고 지금 어쨌든 그 계속 포인트를 쌓기 위한 펀치도 계속 넣어주고요.
네.
계속 괴롭혀야 됩니다.
그렇죠. 네.
그냥 냅두면은 하산 선수가 체력이 또 회복될 수도 있고 반격을 잡을 수도 있으니까 계속 쳐줘야죠.
네.
계속. 자, 지금 세컨 쪽에서도 관객들이 같이 또 어, 자, 왼쪽 팔 걸어준 것으로 보이는데 아직 턱 쪽으로 완벽하게 들어가지 않은 것으로 보이고요.
네. 자, 그리고 자, 목쪽을 잡았나요? 네. 자, 김경록 선수가 좀 체력이 많이 빠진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시간은 이 분에 남았고 굉장히 유리한 상황 나왔고요.
네. 그렇습니다.
하산 선수의 안면을 굉장히 붉게 물들고 있죠.
네. 다시 한번 pounding 계속해서, 하지만 펀치 힘은 좀 많이 떨어져 있는 김경록. 체력 소질이 엄청난 두, 에, 두 선수의 경기입니다.
자, 하산 선수 체력이 지금 그래도 상당히 많이 빠졌습니다. 아, 여기서
네. 오, 포지션이 바뀌었어요.
자, 이번엔 또 김경록 선수가 좋지 않은 위치입니다.
아, 굉장히 호각의 <laughs> 명승부를 보여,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네. 자, 두 선수 지금 체력이 지금 너무 많이 빠졌어요.
네, 펜스로 걸어간 상태에서 약간 그 공간이 나왔었는데요.
네.
그 공간을 확실하게 방어를 못했던 김경록 선수였고요.
그렇습니다.
그만큼 체력이 좀 많이 빠져 있었죠.
다시 스탠딩이에요.
자, 근데 하산 선수 체력이 많이 빠졌고요. 약 일 분 이십여 초 남은 상황에서 김경록 선수가 충분히 많은 공격한다면은 또 다른 어떤 결과 만들 수 있을 겁니다.
네. 하이킥 김경록. 케이지 중앙에 다시 모입니다. 남은 시간 일 분여가량이 남아있습니다. 마지막 이 라운드.
어, 하산 선수 체력 많이 빠졌습니다.
네.
확실히 그라운드에서 상당한 또 어려움을 겪고 난 이후에 체력이 많이 빠졌고요.
김경록 선수를 외치고 있는 팬들의 외침이 좀 들리는데요. 다시 라이트 하산.
체력 많이 빠졌고요.
네.
자, 이런 상태에서 김경록 선수가 그, 자, single leg.
아, 지금은 싱글 레그인데요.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끌고 내려갑니다. 자, 이제 삼십여 초가 남아있습니다.
자, 많은 걸 할 수 있습니다. 삼십여 초 상황 속에서도.
네. 자, 다리를 들어 올리면서 방어를 하고 있는 하산.
자, 여기서 armbar로 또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어, 돌아가나요? 돌아가나요? 자, 팔 뽑히기 직전이에요. 김경록. 자, 몸을 돌립니다. 자, 하지만 아, 걸렸어요.
자, 그래서 armbar.
걸렸어요. 김경록.
자, 그런데 다리가 완벽하게 leg grip.
아, 자, 다시 풀렸고요.
Leg hold 안 됐고 다시 한번 뽑아내려고 하고 있죠.
네.
자, 시간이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자, 마지막 이 라운드. 아, 이 라운드가 이렇게 종료가 됐습니다. 엄청난 투쟁심이 넘쳤던 두 선수의 경기였네요.
우와, 진짜. 아니, AFC 열두 번째 대회에 문을 여는 이 일 경기에서 이런 명승부를 보여주다니요.
네.
자, 지금 성희용 단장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네.
대한주짓수협회 성희용 단장이고 AFC 부대표로 또 얼마 전 취임을 하셨죠.
네.
와, 근데 정말 대단합니다.
지금 처음에 그 암바 걸렸을 때 지금 김경록 선수가 탭을 거의 칠까 말까 엄청 고민을 했던 흔적을 저는 좀 볼 수가 있었거든요. 자, 김경록 선수가 끝까지 버티긴 했습니다만 멋진 경기, 멋진 이 라운드 십 분의 경기 시간을 보여준 두 선수입니다.
아, 이거 진짜 판정 모르겠습니다.
하산과 김경록. 자, 판정의 결과를 기다려보겠습니다. 엔젤스히어로즈 슈퍼파이트 첫 번째 경기 라이트급 mma 룰로 펼쳐진 경기였습니다.
첫 번째 경기부터 아주 후끈 달아오른 경기였었죠.
네. 일 라운드는 거의 뭐 하산 선수가 상당히 좀 승기를 잡아갔다면 또 김경록 선수가 예, full mount를 타면서 좋은 포지션을 잡고 pounding을 많이 또 내려 꽂았거든요.
근데 그 이후에 또 armbar까지 잡아내려고 했었던 하산이었고요.
자, AFC 십이 회 대회 진행에 앞서 진행되는 엔젤스히어로즈 슈퍼파이트 제일 경기 하산 선수와 김경록 선수의 경기 결과를 지금부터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젤스 히어로즈 슈퍼파이트. 자, 이제 판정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배심 박우철 blue,
자, 하산 쪽으로 하나가 나왔고요.
배심 백종권 blue, 배심 이진 blue, blue corner 하산 선수의 승리입니다.
삼 대 영 심판 전원일치 판정승으로 하산 선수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네. 아, 역시나 하산 선수가 보여줬던 일 라운드에서 들어갔던 그 압박, 또한 이 라운드 후반에 보여줬던 그런 submission 공격 능력, 이런 또한 그 펀치 유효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저지들이 어, 굉장히 좀 그런 편 부분에서 평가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엔젤스 히어로즈 슈퍼파이트 제일 경기 시상에는 성명 김명길 대표님과 허신 대표님께서 맡아주시겠습니다.
슈퍼파이트 데뷔전에서 승리를 거둔 선수는 하산 선수였습니다. 일 라운드의 흐름이 굉장히 좋았고요. 이 라운드에 분명히 하산이 좀 위기가 좀 있었어요.
네. 또한 그 위기를 이 라운드 후반에 또 많이 만회를 했었는데요.
네,
자, 이렇게 해서 하산 선수, 엔젤스 히어로스, 엔젤스 어, 또 슈퍼파이트까지 점점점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선수 어디까지 성장할 것인지 정말 기대가 되고요.
네,
김경록 선수도 굉장히 좋은 모습, 훌륭한 모습 보여줬습니다. 아, 조금 더 그 노력하는 모습을 통해서 멋진 파이터의 모습 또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슈퍼파이트 경기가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하산 선수가 승리를 거두면서 예, 본인의 슈퍼파이트 데뷔전 승리.
네, 승리를 거둔 하산 선수에게 박수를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돌적인 스타일은 계속 여전히 보여줬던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네.
저돌적이면서도 또 위기관리 능력에서 출중한 모습 보여줬었고요. 굉장히 전략적인 움직임 이런 것들이 하산 선수를 어, 좀 더 성장시키지 않았나 싶습니다.